안녕하세요. 남자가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취미, 남자의 취미 채널입니다. 과일에 와인을 끼얹어버린 너무 쉽고 간단한 칵테일 샹그리아를 말씀드렸었죠. 이번엔 그걸 한번 끓여주는 겨울철 감기에 좋은 따뜻한 칵테일 뮬드 와인 뱅쇼입니다. 일단 재료, 와인 한 병과 함께 같이 들어갈 과일들, 시나몬 스틱, 클로브, 정향, nutmeg 등의 향신료 세 가지, 그리고 어느 집이나 흔히 있는 설탕과 함께 이 모든 걸 끓여줄 냄비. 일단 이 뱅쇼, 뮬드 와인, 글루바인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야지 싶은데, 정확한 뱅쇼의 발음은 방쇼가 맞죠. 그러니까 불어 음가 자체가 앙이 맞지만 뱅쇼가 고유명사화가 되어버렸으니까 일단 뱅쇼로 설명을 드릴게요. 뮬드 와인과 함께 이 글루바인은 뱅쇼와는 크게 다르지 않은 레시피예요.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조주 방법인데 그냥 국가별로 나라별로 부르는 이름이 다른 거라고 보시면 편해요. 영국에서는 mulled wine이라고 부르고 독일에서는 글루바인이라고 부르는 정도인데, 이 마실 때의 찻잔에 따라 서브되어서 따뜻한 차를 마시듯이 한다면 확실한 글루바인이 되겠죠. 이 모두 영미권 및 유럽에서는 감기에 좋은, 그러니까 겨울에 흔히들 마시는 그런 칵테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번엔 이 와인 한 병을 모두 다 쓸 건데 제가 준비한 건 지 세븐 까베르네 쇼비뇽입니다. 지난 영상 그 샹그리아 편을 보신 분은 아시죠? 이 이마트에서 파는 육천구백 원짜리 저가 와인인데 가성비가 좋은, 그러니까 근데 아무리 싸도 그 돈값은 하는 그냥 그냥저냥 마실만한 정도의 와인입니다. 싸구려 재료를 맛있게 만들어 마시는데 이 칵테일로서의 의미가 있다고 보니까요. 진로 포도주를 제외한 이 정도 가격대의 저가 와인이라면 뭐든 다 좋다고 생각해요. 대신 너무 단 sweet 와인만 제외하고, 와인은 오픈해서 한 병을 모두 다 냄비에 넣어주겠습니다. 그 위에 설탕을 백오십 그램쯤 넣어주고, 그리고 과일은 겨울 시즌에 누구나 집에 한 박스씩 갖다 놓고 이불 뒤집어 쓰고 티비 볼 때 수십 개씩 까먹는 그 귤, 귤을 네 개 준비했습니다. 샹그리아 편에서 와인값보다 과일값이 더 나오겠다라는 말씀을 하시길래요. 원가 절감 겸 그리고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라는 홈텐딩의 가치를 더 확고히 하기 위해서 일단 귤 네 개로, 물론 뭐 취향에 따라 입맛에 따라 과일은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뭐 레몬이라든지 사과라든지 좋아하시는 걸로. 이 귤 네 개의 손질 방법을 전부 다 다르게 가져가고자 하는데요. 일단 하나는 전부 다 즙을 내서 전부 넣어줄 겁니다. 지금껏 등장하지 않았던 새로운 칵테일 도구 hand squeezer로 귤 하나의 즙을 전부 모두 다 짜 넣어줄게요.
남은 세 개 중에 이 두 개는 얇게 슬라이스를 해줄 건데 양 끝을 잘라내버리고 남은 부분을 얇게, 절대 손 조심하셔야 돼요. 귤이 워낙에 무른 과일이기 때문에 잘 드는 칼로 하셔야 오히려 안전합니다. 얇게 슬라이스한 과일은 전부 다 냄비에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남은 귤 하나는 송곳이든 젓가락이든 뾰족한 걸로 구멍을 뚫어주고 구멍들에 이 정향, 클로브를 꽂아줍니다. 이 후추, 계피와 함께 삼 대 향신료 중에 하나인데 육류 요리에 주로 쓰이거든요. 마트 가면 대략 한 삼천 얼마 정도에 파는데 이게 참 향이 묘해요. 치과 소독약 냄새, 진하고 짙은 은단 냄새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실제 은단의 주재료이기도 하죠. 이 향이 워낙에 세니까 대략 한 여덟 개쯤 꽂아서 냄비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시나몬 스틱도 두 개. 저는 계피 빼고 시나몬 넣어주세요. 두 가지 다르다는 거 아시죠? 지난 영상 보시면 제가 열심히 설명하고 떠들어놨죠. 여기에 육두구나무의 씨앗, nutmeg 가루를 톡톡. 약간의 단맛과 함께 톡 쏘는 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 육류 요리에서의 누린내 제거 용도로 많이 쓰이는데 이것도 상단에 카드를 누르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어요. 저는 여기 아까 귤에 꽂아 넣었던 클로브, 정향을 가루를 내어서 더 넣어줄까 하는데 통후추 그라인더, 다 쓰고 남은 빈통을 이용해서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갈아 넣겠습니다. 계피나 nutmeg 가루는 다르게 이 정향은 가루로 되어 있는 제품이 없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믹서기로 갈아서 썼었거든요. 근데 두 달이 지난 지금도 그 믹서기 컵을 아직도 못 쓰고 있어요. 세척을 아무리 해도 이 정향 냄새가 빠지질 않아가지고 말이죠. 아마 절구에 빻아서 쓰시더라도 그 절구 버리셔야 할지도 몰라요. 겪어보고 <laughs> 말씀드리는 거니까 믿으셔도 돼요. 빈 그라인더 쓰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모든 기본 재료가 다 들어갔고요. 보통은 여기에 도수가 더 높은 뭐 강화 와인, 포트 와인을 넣거나 브랜디, 꼬냑을 넣어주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단가가 너무 올라가니까 더 이상 집에서 쉽고 편하게 저렴하게가 아니게 되잖아요. 그래서 생략하고 가스레인지로 올려주겠습니다. 이게 집집마다 가스레인지 화력은 아마 다르겠지만 중간불, 약불 정도로 해서 천천히 가열을 할게요. 여기서 저는 비주얼에 욕심을 좀 더 부려서 이 팔각이라는 향신료, star anise를 넣겠습니다. 신기하게 생겼죠. 이게 여덟 개의 뿔, 팔각입니다. 별 모양이라서 외국에서 star anise라고 부르죠. 중국 요리에 많이 쓰이는데 오향장육 아시죠? 계피, 진피, 정향, 회향, 그리고 팔각까지 다섯 개가 오향이에요. 중국 요리에 많이 쓰이는 향신료고요. 진통제 역할로 많이 쓰였던 식재료라고 해요. 뭐 여러 약효가 있다고 하는데 팔각에 함유된 아네톨이라는 성분이 감기약 타미플루의 주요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모양도 멋져서 비주얼 좋고 기능적으로도 좋으니까 한 열 개 정도. 이게 구하기 어렵다면 요거는 생략하셔도 돼요. 이게 또 워낙에 향이 독특하기 때문에 이십 분 정도 끓여주면 충분하고요. 알코올을 완전히 다 날려서 없애려면, 좀 더 술 기운 없이 마시려면 십 분 더, 한 삼십 분 정도로 가시면 되고요. 저는 이십 분만 가열하고 꺼내왔습니다. 이제 잔에 따라 마시면 되는데요. 뜨거운 걸 담을 거니까 손잡이가 있는 잔이어야겠고요. 갑자기 뜨거운 걸 부으면 잔이 깨질 수가 있으니까 미리 한번 데워주시면 좋아요. 간혹 싸구려 잔들은 이 붕산이 첨가된 내열유리가 아닌 그냥 일반 소다석회 글라스여서인지 뜨거운 거 부으면 그냥 퍽 하고 깨져버리더라고요. 일단 이 다이소의 자 형태의 잔은 뜨거운 걸 바로 부어도 지금까지 문제가 한 번도 없었긴 합니다. 다이소 최고. 와인만 담겨 있으니까 조금 폼이 안 나죠. 멋이 없죠. 그래서 같이 넣어주었던 귤 슬라이스도 한 장 더. 그리고 시나몬 스틱도 같이 잔에 담아내면 추운 겨울을 이겨낼 수 있는 칵테일 뱅쇼 뮬드 와인 완성입니다. 끓이는 중에 알코올은 거의 날아갔을 테니 술을 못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칵테일이고요. 옅은 과일향과 함께 각종 향신료의 향을 입은 은은한 향을 가진 차, 그리고 칵테일, 뱅쇼, 뮬드 와인, 글루바인이었습니다.